또 우리 안철수 의원님 하시면 과학기술이라든가 또 여러 가지 전문가시잖아요. 저희 제작진 우리 PD 분이 챗GPT에 물어봤습니다.
예.
그래서 안철수 의원님께 가장 궁금한 10가지 질문은 뭐가 있을까요? 이렇게 제가 지금 바로 현장에서 물어봤어요.
<laughs> 네.
챗GPT 정말 대단합니다.
예.
즉석에서 물어봤는데 TV조선에서 어제 9시 메인뉴스에 출연하시고 바로 여기서 주무신 건 아니시죠?
<laughs> 예, 예, 그렇습니다. 예.
<laughs> 여기서 주무신 건 아니시죠?
예, 예, 예.
네. <laughs> 화장도 새로 하신 거고요.
<laughs> 예, 그렇습니다.
<laughs> 어제 밤에
아, 거의 12시간 만에 다시 왔습니다.
<laughs> 그래서 분장실을 어제 밤에도 오셨다가 오늘 아침에 또 오시고 <laughs> 금방 친해지시겠어요?
<laughs> 예. 예. 아, 제 전용, 저 분장실이 됐습니다.
아, 그렇죠.
<laughs>
<laughs> 알겠습니다. 예. 자, 또 우리 안철수 의원님 하시면 가장 또 전문가시잖아요. 또 여러 가지 과학기술이라든가 여러 가지 전문가.
예.
그래서 제가 저희 제작진 우리 PD 분들하고 얘기를 해봤더니 하나의 또 경향이고 하나의 또 그런 부분이라서 챗GPT에 물어봤습니다.
예.
그래서 <laughs> 챗GPT에 안철수 의원님께 가장 궁금한 10가지 질문은 뭐가 있을까요? 이렇게 제가 지금 바로 현장에서 물어봤어요.
<laughs> 네.
근데 10가지 질문이 쭉 나왔는데 오, 챗GPT 정말 대단합니다.
예.
즉석에서 물어봤는데 이 중에서 10가지 제가 질문을 이렇게 다 물어보면 류병수 방송을 날로 먹네 뭐 이런 얘기를 제가 들을 수 있기 때문에 다 질문을 못 드리고 그 중에서 제가 눈에 딱 띄는 질문이 두 개가 있는데 두 개를 여쭤볼게요.
<laughs>
자, 정치적 협상, 지금까지 오면서 정치적 협상에서 가장 힘들었던 순간은 언제였나요? 라는 질문이 있습니다. 여기서 보면 국민의힘과의 합당, 단일화 등 정치적 과정에서의 갈등과 조율 경험이라고 부제까지 달아놨네요. 챗GPT가.
예.
언제가 가장 힘들었습니까?
어떻게 보면 제일 힘든 과정이 지난 2022년 대선이지 싶습니다. 그때 사실은 제가 제3당이었거든요.
네.
근데 한쪽 후보는 범죄 혐의자, 누군지 아실 겁니다.
네.
그리고 또 한쪽은 정치 경험이 부족한 이제 검사 출신의 후보, 이렇게 돼 있었습니다.
네.
근데 저 같으면 그 당시만 하더라도 정치 경력 10년 이상에다가 그 다음에 3기 미래 최대의 38석의 정당을 만든 유일무이한 정치인이었거든요.
그렇죠. 네.
그럼에도 불구하고 이제 큰 당 쪽으로 표가 많이 갈 수밖에 없는 이런 한국의 선거 제도를 보고, 아, 이제 3당을 계속하는 것이 의미가 없겠다. 오히려 더 바람직한 후보한테 제가 힘을 보태드리는 게 낫겠다. 그렇게 해서 사실은 그 당시에 윤석열 후보를 도운 겁니다. 사실 그런데 또 3년 후에 이렇게 비상계엄까지 하리라고는 아마 저 포함해서 모든 국민들께서 모르셨을 겁니다.
네네. 그런 부분이라고 생각하면 되고요. 지금 개인적으로 하나만 더 여쭤볼게요. 그 당시에 솔직히 말씀드려도 되나요?
예?
그때 단일화 협상이 끝나고 난 다음에 단일화 선언을 하실 때 국회 기자회견장에서 그때 의원님 표정이 되게 안 좋았거든요.
예. 밤을 샜죠.
네. 근데 의원님 표정이 사실 제가 보기엔 너무 안 좋았어요.
<laughs> 예. 아, 그랬습니까?
네.
예.
사실 뭐 이렇게 표현하기는 좀 그렇지만 좀 끌려가는 느낌? 즐거워 보이지 않았어요. 뭐 끌려가는 느낌, 마치 정말 하기 싫은 일을 이렇게 막 끌려서 가는 느낌, 그런 느낌이었는데 본심이 어땠습니까? 정말 끌려가는 느낌이셨어요?
글쎄요, 이런 말씀은 제가 사실은 처음 듣고, 만약에 제가 그렇게 보였다면 아마도 그거 같습니다. 제가 여러 원로 언론인 분들한테 들은 이야기가 우리나라 헌정 역사상 가장 오래 3당을 했었다. 3당이 어렵지 않습니까?
그렇죠. 제일 어렵죠.
쉽게 하려면 큰 두 당에 속해서 거기서 이제 쭉쭉 올라가는 일만 남았죠. 그런데 저 같으면 어려운 길을 택한 이유가 바깥에 있어야 그래도 한국 정치를 바꿀 수 있지 않습니까? 어느 한 당에 들어가면 당 바꾸기가 힘들죠. 그래서 바깥에서 오래 있었는데 결국은 아, 여기까지구나. 그래서 결국은 이제 제가 3당을 포기해야 되는구나. 아마 그런 마음이 묻어 있었지 않나, 그런 생각하게 됩니다.
네. 저는 분명히 그런 표정을 계속 읽었고 계속 그 모습이 계속 잔상이 계속 남아가지고 좀 그래서 질문을 드렸습니다. 또 하나 챗GPT가 여쭤봅니다. 궁금해서 질문을 합니다. 과학기술 기반 정책에 무한한 관심이 많으시고 정책을 계속 개발하시고 공약을 계속 내시고 있습니다. 디지털, AI, 바이오 등에 대한 철학, 추진 방향 이런 것을 질문하고 계시는데 챗GPT는 구체적으로 질문하지 않았습니다. 이걸 기반으로 제가 아예 그냥 구체적으로 여쭤볼게요.
예.
최근에 이재명 민주당 전 대표가 한국형 챗GPT 전 국민이 무료 사용 이것을 얘기를 했어요. 이에 대해서 우리 안 의원님께서는 AI를 제대로 이해하고 있는지 의문이다 라고 얘기하면서 제발 모르면 좀 가만히 좀 있어라 라고 일침을 가하셨습니다.
예, 예, 그랬죠.
그리고 또 이재명 전 대표가 이 AI라든가 여러 가지의 이 개발 이런 것들에 대해서 가장 큰 적이다 라고 말씀을 하셨잖아요. 자, 요 부분에 대해서 AI, 이 이재명 전 대표가 얘기한 챗GPT, 전 국민 무료화 이것들 이 부분에 대한 가장 큰 문제가 무엇인지 좀 말씀 좀 해주십시오.
가장 큰 문제는 이 챗GPT라는 이 지금도 발전하고 있는 이 첨단 산업 분야를 공공에서 무료로 하겠다. 그것 자체가 제일 큰 문제인 겁니다.
네.
사실은 이제 그 크게 사업 분야를 두 개로 나눌 수 있습니다. 하나는 안정적인 이런 사업 분야가 하나 있을 수 있겠죠. 그건 공공에서 충분히 대국민 서비스가 가능합니다. 그런데 지금 한참 뻗어나가고 있고 지금 서로 경쟁하면서 기술 발전이 하고 있는 쪽은 민간이 해야지 제대로 빨리 발전할 수 있습니다.
민간이 해야.
예, 민간이 해야지 따라잡을 수 있습니다. 근데 이거를 공공이 하겠다고 하면 이건 제대로 발전 못 시키겠다는 말이고, 이거를 그 국고로 하겠다는 말은 사실은 이게 돈이 얼마나 많이 들어가는지 아십니까? 여기에 물이라든지 전기 엄청나게 많이 들어갑니다.
그렇죠.
그러니까 사실은 이게 공짜로 하는 것이 아니라 국민 세금의 굉장히 많은 부분을 써서 무료로 포장을 하는 거죠. 그런 건데요. 제가 하나 예를 들겠습니다.
네.
2020년 그때 그 경기도 배달 앱을 만들겠다고 예, 발표를 했습니다.
배달에 만들었죠. 예. 네.
이재명 그 당시에 그 도지사죠.
도지사죠.
왜 그랬냐면 그 당시에 이 배달 앱의 그 수수료가 워낙 높기 때문에 그 부분을 줄이기 위해서 공공 앱을 만들어서 무료로 해서 이걸 경쟁을 시키겠다, 그 말을 한 겁니다.
맞습니다. 예. 네.
그래서 제가 강력하게 반대했죠. 왜냐하면 정부는 정부가 해야 될 일이 있고, 그리고 또 기업은 기업이 해야 될 일이 있다. 즉, 정부에서 해야 될 일은 우선은 이 독과점이 기업이 생기지 않도록 처음부터 계속 감시를 했어야 되는 겁니다. 그러니까 독과점 기업을 만들어 놓은 거는 그냥 방치했다는 말이니까 그거 자체가 잘못된 거죠. 그 다음에 또 보면은 이 독과점 기업이 되더라도 여기에 대해서 제대로 된 뭐라고 합니까? 정부 기관에서 감시를 제대로 해야 됩니다.
네, 네, 네.
그래서 이런 그런 점들을 못하게 하고, 그 다음에 또 다른 여러 가지 그 스타트업들을 만들어 가지고 이 기업과 경쟁을 시켜 가지고 그 가격을 낮추는 그러니까 자유시장 경제 구조에 맞는 그런 활동을 해야 되는 겁니다. 근데 그게 아니라 오히려 경기도에서 앱을 만들겠다고 그러다 보니까 결국 그때 제가 반대를 하니까 저한테 거의 뭐 입에 담을 수 없는 거의 욕 같은 이야기를 저한테 했어요. 그러면서 두고 봐라, 분명히 성공한다 그랬거든요. 그 5년이 지났습니다. 지금 망했거든요.
망했습니다. 네, 망했습니다.
예. 그러면 지금 왜 그 말을 안 합니까?
세금만 엄청 들어갔죠.
예, 그렇습니다.
네.
그래서 이것도 똑같은 겁니다. 사실 이렇게 공공에서 해야 되는 일이 있고 그다음 민간에서 해야 되는 일이 있는데 이것 자체에 대한 개념 자체가 없는 사람이 어떻게 뭐 국가를 운영하겠다 이런 말을 할 수가 있는지 저는 정말 이해가 안 갑니다.
이게 지금 이재명 전 대표가 계속 얘기하고 있는 기본 시리즈잖아요.
예, 그렇습니다.
기본 시리즈를 이제 챗GPT 이게 굉장히 뜨고 있으니까 여기다 그냥 기본을 넣어버린 거잖아요.
예, 그렇습니다.
그렇게 이해를 해도 되는 거죠?
예, 예. 그리고 또 하나 또 말씀드릴 게 있습니다.
네, 네, 네.
뭐냐면 주 52시간제에 대한 겁니다.
네, 예, 예.
그거는 이미 많은 분들이 알고 계시는데요.
근데 그거
그 제조업에서 주 52시간하고 연구개발에서 주 52시간이 완전히 다릅니다.
그렇죠.
뭐냐면 제조업에서 주 52시간이라고 하면 출근해서 그때부터 일을 시작해서 시간이 되면 그때 퇴근하면 뭐 그날 할당된 물건을 다 만들 수 있죠.
네. 네.
아무 문제가 없습니다. 근데 이제 개발은 완전히 다릅니다.
다른 문제죠.
제가 소프트웨어 개발자 출신이다 보니까 아는데 처음에 시작을 하다 보면 발동이 걸리면, 속된 말로 발동이 걸리면 시간 가는 줄 모릅니다.
예. 의사시면서, 네. 네. 네, 편하게 말씀하세요. 네. <laughs> 네.
그래서 정말 몇 날 며칠 이렇게 밤을 새워도 모르는 그런 상황이 됩니다.
네.
그렇게 해놓고 나서 이제 일단 이걸 완성을 시킵니다. 그러고 나서는 사실은 뭐 몇 주, 몇 달 이렇게 쉴 수 있는 거죠.
그렇죠.
그게 사실은 개발의 기본적인 과정이고, 그건 한국뿐만 아니라 미국 실리콘밸리 포함해서 선진국에서 개발하는 사람이면 모두 다 알고 있는 내용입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민주당에서는 이 주 52시간을 반대를 하거든요. 근데 몇 달 밤 새워서 일한 다음에 몇 달 휴가를 해서 1년 토탈에서 평균 52시간이 맞춰진다면 그게 무슨 문제가 있겠습니까? 근데 이거를 반대하는 걸 보고 아, 이건 개발에 대해서 모르는구나. 저는 그 생각을 했습니다.
네.
모르면 안 보이거든요. 그러다 보니까 계속 반대를 하고 있는 겁니다. 그러면서 우리나라의 지금 이 반도체 기술력은 갈수록 하향 곡선을 긋고 있다. 정말 암울하다. 이렇게 말씀드리겠습니다.
그러니까 반도체 산업의 52시간제는 반대하면서 챗GPT를 뭐 국가에서 무료로 하겠다. 이게 앞뒤가 안 맞는 얘기잖아요.
예, 전혀 안 맞습니다.
네.
챗GPT 자체가 공공에서 해서 이렇게 급속하게 그 여러 가지 혁신이 일어날 수 있는 분야도 아니고요.